안녕하세요. 오늘은 강강술래 노래 아시죠? 첫 소절 음률만 가지고 응용을 해서 재미있게 함께 해보실게요. 저를 따라해 주세요. 시작! 강강술래 강강술래 엄지를 흔들어요. 강강술래 박수를 쳐요. 강강술래 역기를 들어요. 강강술래 만세를 불러요. 강강술래. 재밌지요? 이렇게 우리 기존의 전래 동요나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개사를 해서 어르신들과 함께 하시면 재미있고 또 즐거운 스토리텔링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저를 따라 해주세요. 시작! 강강술래 강강술래 엄지를 흔들어요. 강강술래 박수를 쳐요. 강강술래 역기를 들어요. 강강술래 만세를 불러요. 강강술래. 잘하셨어요. 중간중간에 개사한 거는 우리 강사님들께서 바꿔서 하시면 되세요. 다양한 스토리텔링으로 재미있게 진행하시면 어르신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